わかる真似をして何も知らないね。あなた何が悲しいの、何が寂しいの。
Mamma mia!
聞こえてる。人が恋しくて人が嫌すぎてループ。
지금 대저, 대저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대전, 대전 is now approaching.
한 시간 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부산역입니다. 다음은 영주동입니다. This stop is Busan Station. Busan Station. 이번 정류장은 서대신 금호아파트 다음은 서부교육지원청입니다.
잠시 후.
풀 패키지면은 드링, 어, 바- 식사는 아니고 말 마실 거만.
마실 것만 있습니다. 응. 풀 패키지 중에, 풀 패키지 중에 선택해야 될 게 있는데, 메이드복 체험이랑 단체 맛있어지는 주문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메이드복도 하고 싶긴 한데 그냥 의식구나래 그게 듣고 싶었습니다.
응. 응, 알겠습니다. 그럼 단체 맛있어지는 주문으로 도와드릴게요.
皆さんお願いします.
아, 잠깐. 어, 맛있어지는 주문 해볼 건데, 저희가 せーの라고 하면 おいしくなーれ, おいしくなーれ, 萌え萌えキュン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せーの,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萌え萌えキュン。
맛있게 드세요.
아, 외, 외장하고 예- 얘기하고 싶은 마- 뭐, 뭐 talking이 있다면?
응. 아, 제가요?
아, 네, 왜냐하면 아, 아무도 그 협조를 구하지 않았으면은 추억이란 것도 남길 수도 없고 그냥 대충 남기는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서.
응, 응, 응. 어, 어, 어.
아, 다이조부 괜찮으십니까?
일단은 자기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저희가 전부 보석별에서 왔어요. 탄생석이 그 보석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탑화이트 별에서 온 뱀파이어 메이드 멜짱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 많이 환절기이신가 보네요.
음, 날씨가 이제 추웠다 더웠다 해가지고 힘든 것 같아요. 혹시 무슨 코스프레인지 물어봐도 돼요?
네?
무슨 코스프레?
아, 스, 파티피플 공명의 스키미 에이코입니다.
음, 음. 애니메이션이에요?
예, 하이. 와, 똑같네.
귀여워.
아, 겨, 유키, 네코야시마 유키 데스.
네, 네코야시마 유키?
프리, 원, 왕, 원더풀 프리큐어에서 나오는 네코.
음, 아, 프리큐어예요?
예.
마스코트. 음, 저는 고양이가 더 좋아요, 강아지보다.
아, 이, 이죠.
음,
아, 내, 네코가 스키다, 스키가?
음, 犬よりも猫がもっと好きです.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귀여워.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아, 하이.
쳐봐도 돼요? 그러면 혹시 지금 바로 찍을래요?
네?
지금 바로 찍고 싶어요?
아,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지금 바로 보실 거예요? 라이브든 체키든.
일단, 라이브 먼저 해주시고,
라이브 먼저. 잠깐만요.
어떤 라이브 할지는 모르겠지만 기대가 됩니다.
어, 그거를 유코짱이 골라줘야 돼요.
아, 아,
이제 하프를 골랐으면은 그냥 이제 원래 하프 일 절만 하는 노래가 있고 풀, 풀 버전을 그냥 일 절만 보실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무슨 노래가 있는지.
와, 귀여운 게, 카와이한 게 엄청 많네요.
이거랑 이제 워치미도 있고, 워치미 혹시 알아요?
워, 워치미요?
이 점 오 차원의 유혹.
아, 그, 보컬로이드 아니 우타이테.
워치미도 있고, 우타이. 어, 그거 그냥 애니메이션 오프닝일걸요. 엔딩곡.
아, 일단 여기 중에 최애아이가 있네요.
네, 있어요.
그럼 かわいいなごめんね 그걸로 해주세요.
귀여워서 미안해. 혹시 지금 바로 보실래요?
네, 왜냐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응, 알겠습니다.
잠시 후.
유코짱만을 위한 라이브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 없는데. 어? 없어, 내가 할게. 귀여워.
私が私のことを愛して何が悪いの嫉妬でしょうか。痛いだとか変わってるとか届きませんね。そのリプライ。大好きなお洋服、大好きなお化粧でお決まりのハーブツイン巻いてお出かけしよう。日傘持って帽子だって幸せだもん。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あざとくてごめん、気になっちゃうよねごめん、可愛くてごめん、努力しちゃっててごめん、尊くてごめん、女子力高くてごめん、ムカついちゃうよねざま。
아, <laughs> 와, すごいすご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그 예스프리큐어.
음, 고고파이브.
예스프리큐어 고 고구. 아,
고고파이브는 딴 건 모르겠어요. 고고파이브였어.
고고파이브? 고고파이브 하니까 무슨 큐어 드림도 나오고 레모네이드 나오고 뭐 아, 아쿠아 아쿠아 민트.
레몬 나와요. 아, 맞아요, 맞아요. 걔네 나와요.
그런 이- 예스프리큐어 파이브 고고.
아, 그래요?
예. 그게 제목이에요.
프리큐어를 많이 보시구나.
프리큐어 좋아합니다.
저는 다이아몬드에서 태어난 아이돌 메이드 샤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무슨 캐릭터예요, 옷이?
아, 파티피플 공명의 츠키미 에이코 です.
아, 파티피플 공명 알아요. 샤냥의 이 방방의 이거 알아요. 저 그거 봤어요.
어, 보셨군요.
네.
근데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던데요, 뭐.
어, 맞아요. 어, 가발, 가발 잘라주고 싶다.
왜 막, 가발이요?
응.
Oh my god.
가발, 월- 가발 좀 더 위로 이렇게 써가지고 앞머리 자르지.
예.
원래 모자도 있잖아요. 모자는 어디 갔어요?
모자는 안 왔, 안 왔습니다.
어, 왜요?
아, 그래. 아, 모자 있으면 퍼펙트한 코디긴 한데, 모자, 모자 없어도 그냥 다이조부. 괜찮다고.
어, 뒤에 얘는 뭐예요?
아이?
이거 다다다예요?
슈퍼게즈요.
슈퍼게즈?
아니, 잠깐.
이거, 오,
혹시, 사라라고 아세요?
사라요?
사, 사라 말고 사나. 쿠라타 사나.
사나? 몰라요.
아, 신혜라고 있어요, 신혜.
몰라.
아, 옛날 걸 잘 모르시는구나.
옛날 거 근데 보는 건 봤는데 안 본 건 또 안 봤으니까 다는 몰라요.
아, 혹시 옛날 거 중에, 추억 애니 중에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음, 나나?
나나.
응.
나나는 옛날 치고는 수준이 좀 높았던 애니이긴 한데.
그쵸. 나나 너무 좋아하고, 헌터헌터도 좋아하고, 또 옛날 애니. 제가 옛날 애니보단 요즘 애니를 좋아해가지고.
요즘 애니 좋아한다고요.
네.
갑자기 럭키, 럭키스타 아시죠? 럭키스타.
네, 알죠. 이렇게,
럭키스타니까 무슨, 아, 코나타, 코나타. 하.
뭐지? 걔네 노래 중에 재밌는 거 있었는데 까먹었다.
아, 케로로?
음, 음. 공포 게임 해본 적 있어요?
어, 아오니는 아는데 그거는 해보지 않았고, 어, 목에 코케스 잠깐 해봤고, 라스트 라이트는, 라스트 나이트 해본 적이 있긴 한데 다시 해볼 적이 있어요.
옛날 거네요. 어. 음. 미사이드 알아요?
예?
미사이드 알아요?
그건 모르.
몰라요? 그것도 공포 게임인데 재밌어요. 해보세요.
아, 그러니까 공포 게임 중에 지하철 그것도 있- 있던데.
아, 지하철역에서 이렇게 가는 거?
팔 번 출구.
어, 어, 어.
<laughs>
저 그래서 일본 지하철 탈 때마다 그 생각해요. 너무 비슷해가지고.
제열, 제, 아, 무슨 동일본, 서일본 아니면 뭐 다른, 다른 지하철, 메트로들이 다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거 스티커 되게 귀엽다.
아,
얘도 귀엽고. 살짝 꼬질꼬질해졌다.
아,
집에 가서 빨아줘요.
나중에라도 할게요.
응. 집이 멀어요?
예.
어디 살아요?
인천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니면, 어, 그러면은 묵는 호텔에서 빨면 되겠다.
아, 호텔은 너무 비싼데.
어, 어디서 자요, 그러면?
찜질방에서 자요.
어? 너무, 너무 열악하지 않아요?
아, 열악하기보다는 가성비가 좋으니까.
그래요?
A few moments later.
ただいま。
아, 멜쨩, 저는 사실 보치였어요.
왜요?
왜냐하면 토모다치가 없어가지고 그냥 웬만하면 거의 혼자 다녀요.
응. 근데 저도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해요.
아, 혼자 다니는 게 익숙하긴 해도 토모다치가 없으면은 그냥 외롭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
근데 약간 굳이 굳이 그런 거에 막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네.
그러면 나만 정신병 걸리지.
아,
응.
뭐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괜찮긴 한데 너무 혼, 혼자만 있으면은 언젠가는
진짜 혼자가 될까 봐 그러는 거예요.
영원히 혼자가 포에버 될까봐.
원래 사람은 갈 사람은 가고 <laughs> 올 사람은 와요.
만남과 헤어짐이 있는 법.
응.
근데 이 카페만 서면에 있는 게 아니라 전포역에 있었네요.
응, 전포에도 메이드 카페가 하나 더 있어요.
어, 어느 건지는 비, 비밀이지만.
음, 갓쿠?
아, 거기는 아직 모르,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서면에 있어가지고
거기는 메이드 카페보다는 이제 콘 카페. 약간 학교 컨셉?
학, 학, 학교?
응, 학교 컨셉.
학교 컨셉이면은 무서울 수도 있다는 건데.
왜요?
폐교일 수도 있잖아요.
응, 약간 그냥 아기자기한 학교 느낌? 난 다이어트 너무 하기 싫은데.
아, 솔직히 다이어트가 콤플렉스긴 해요.
왜요?
왜냐하면 다이어트 하는 건 좋은데, 아, 제대로 못 챙길까봐 뭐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뭘 못 챙겨요?
왜냐하면 절약해야 되니까.
음, 저녁?
뭐 밥심보다는 팬심으로 사는 편이라서.
응.
와, 이거 진짜 뭐 그것도 거의 면필이에요, 면필.
연필이에요?
면필이면은 잘 썼다는 뜻이에요.
응.
한 시간 뒤.
오른손으로만 칠 수 있고 왼손으로만 카드를 낼 수 있어요. 그 대신 카드를 낼 때는 이렇게 상대방한테 먼저 보이도록 이렇게 내야 합니다. 이제 하시죠. 가위바위보. 먼저 내세요, 카드. 아, 반대쪽으로 상대방한테 보이도록. 제가 먼저 낼게요. 이렇게 내라니까요.
이렇게?
네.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먼저 낼게요.
네. 아, 참.
응.
가,
같은 과일이 다섯 개가 돼야 돼요.
아, 같은 거에 다섯 개?
응.
아, 이 타이밍을 노려야겠군요.
네.
아,
어, 왼손으로 하면 안 돼요. 오른손으로 쳐야 돼요.
아, 오른손이면, 아, 이게, 이게 왼손인가요?
네.
그럼 반대쪽에, 반대로 했네요.
<laughs> 어, 오른손.
아, 오, 아, 오른, 아,
왼손, 오른손.
잠시 후.
일곱 개 나왔는데.
안 돼요. 다섯 개여야 돼요.
다섯 개?
응. 어, 뭐야?
아니, 오른손. 빗나가긴 했지만,
너무 격렬해서 깜짝 놀랐네.
더, 더 이상 나올 게 없는데.
와, 제가 이겼어요.
역시 타이, 인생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와.
<laughs> 할리갈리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어, 그래요?
예.
몰랐네. 그러면 내기 하지 말걸.
아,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하죠.
자신 있는 거 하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애교가 아니잖아요.
너와 나의 사랑을 담아서?
뭘 뭘.
갑자기 키타가 생각났어요, 키타가.
기타가요?
예, 보치다라게 키, 키타, 키타라고.
아, 알아요. 기타가와. 기타, 기타 아니야. 기타, 이, 기타 있고요.
키타 이코요,
이십 분 후.
이번 정류장은 영도경찰서입니다. 다음은 영도 우체국입니다. This stop is Yeongdo Police Station.